그 다음에 이제 엔백 프로그램으로 들어가게 되는데, 이 엔백 프로그램은 기억력 훈련입니다. 기억력 훈련. 예, 기억력을 높이는 훈련 프로그램이에요. 예. 그래서 항상 이 주의력 훈련, D2 훈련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기억력 훈련을 해야 돼요. 순서가. 예. 여기냐, 주의력 훈련이 더 빨라요. 뇌파가 더 빠르게 돌아가는 거고, 기억력 훈련은 느리게 돌아가는, 뇌파가 느리게 작동되는 상태가 되거든요. 근데 기억력을 먼저 해버리면은 주의가 산만해질 가능성이 아주 높아져요. 예. 그래서 D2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N-back을 하게 된다. 순서가. 예. 그렇게 되는 겁니다. 예. 그래서 N-back은 그 이제 여기 이 N이라고 하는 것은 넘버를 뜻해요. 넘버. 그러면은 이게 1부터서 6까지 우리가 설정이 되는데 1 back, 2 back, 3 back, 4 back 이렇게 되거든요. 1 백은 하나 전에 것, 2 백은 두 개 전에 것, 3 백은 세 개 전에 것이에요. 그 얘기가 뭔 얘기냐면은 현재 내가 보고 있는 게 2 백이다. 2 백 훈련한다 그러면 현재 내가 보고 있는 것이 두 번째 전에 봤던 것과 동일한 것이냐를 맞추는 거예요. 네. 그러니까 두 번째 전에 봤던 것을 내가 기억하고 있어야지 되죠. 두 번째 전에 봤던 것을. 3 백이다 그러면 세 번째 전에 것이 현재 것하고 똑같은 거냐? 그거예요. 그러면 이제 거꾸로 얘기하면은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이 만약에 2 백이다 그러면 내가 보고 있는 것이 두 번째 후의 것이랑 같을 것이냐? 그 말이랑 똑같은 거죠. 그래서 이제 이 1단계하고 2단계가 있는데 1단계는 딱딱 끊어져요. 이제 2 백이다 그러면은 두 개가 지나고 나서 딱 멈춰요. 그럼 맞추기가 쉽죠. 근데 이제 여기 2단계는 연속으로 쭉 진행되기 때문에 만약에 2 백이다 그러면 항상 두 개씩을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. 항상. 실제 해봅시다. 이런 설정이 있는데요. 60문제고 문제 간격은 2초로 하고 2 백으로 하겠습니다. 1단계는 4백으로 일반적으로 하거든요. 일단 2 백으로 할게요. 무슨 의미인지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니까. 자, 스타트를 하면은 현재 보고 있는 것이 두 번째 후의 거랑 똑같으냐?
같습니까? 틀렸죠? 세모예요, 세모. 요건 똑같죠? 자, 동그라미입니다. 하나, 둘, 틀리죠? 체크 누르면 안 돼. 세모. 하나, 둘. 또 틀리죠? 그러니까 누르면 안 돼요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? 예?
처음 나오는 화면에서 어떻게
자, 이제 별표인데, 별표가 하나, 두 번째하고 같으냐? 틀리다. 누르면 안 돼. 이제 네모인데, 네모가 하나, 두 번째. 똑같죠? 이건 눌러야지. 예, 똑같으니까 눌렀어야지 돼요. 동그라미인데, 하나, 둘, 똑같죠? 예. 또 동그라미, 하나, 둘, 이거 틀렸죠? 예. 이렇게 진행되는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여기서 만일에 내가 이것을 4백으로 했다. 그러면 지금 별표가 네 번째 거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거하고 같으냐? 틀리기 때문에 누르면 안 돼요. 또 별표거든. 하나, 둘, 셋, 넷.
네 번째요.
네 번째였구나. 별표 다시 하나, 둘, 셋, 넷. 너무 맞았죠? 네. 제가 누르는 게 늦은 거예요. 누르는 게 늦은 거. 어떻게 하는 건지 아시겠죠? 예. 그러니까, 지금 여기 뭐 조금 빠르게 나왔다가 느리게 나왔다는 것은 이 컴퓨터 사양이 좀 떨어져서 그래요. 예. 컴퓨터 사양이 좀 떨어져서. 만약 여기서 1초로 한다면은 훨씬 빠르게 진행되겠죠. 이렇게 해서, 이게 이제 좀 익숙해지면은 그냥 1초로 해서 문제수를 쭉 늘리면 됩니다. 문제수를. 그래서 요것은 360문제까지 있으니까, 예, 4백, 5백, 6백까지 해갖고 360문제를 다 맞춰야지 돼요.
중간에 shape number letter는 뭡니까?
아, 요것은 그냥 이 여러 형태가 내가 그 도형만 보고 싶다. 또는 뭐 이 넘버만 보고 싶다. 이런 것인데, 그냥 이거 이렇게 놔두면은 그냥 이것들이 이제 서로 혼합돼서 나와요. 예. 그래서 뭐 크게 문제가 없다 그러면은 기억력이 크게 문제가 없다 그러면은 4백부터 하시면 됩니다. 4백부터 1단계는. 예. 근데 이제 내가 좀 경도 인지장애가 있다 그러면 2백부터 해야지 돼요. 예.
2단계를 보면 이것은 이제 요 데모용이니까 제가 3초로 할게요. 근데 일반적으로는 2초로 맞춰놓고 하시면 됩니다. 2초로. 익숙해지면은 이제 1초로 맞춰서 좀 빨리빨리 진행해도 괜찮습니다. 일단은 2초로, 3초로 해서 two back을 합니다. 요것은 two back에서 360문제까지 다 풀어야지 돼요. 그 다음에 또 3백에서 360문제까지 다 풀어야지 되고, 그렇게 해서 확실하게 이 훈련을 하셔야 되는 것이죠. 그러면 요것은 이제 아까 치면은 딱딱 끊어졌거든요. 예, 문제별로 끊어져서 진행이 됐는데 여기서는 연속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외우고 있어야지 돼요. 그 계속해서 외운다는 게 뭔 의미인지 예, 보여드릴게요. 자, 네모입니다. 그 다음 또 네모. 그 다음에 네모가 나와야지 돼요. 예. 그 다음에 또 네모가 나와야지 돼요. 아니죠. 예. 그 다음에 네모가 또 나와야지 돼. 아니에요. 그 다음에는 이제 별표가 나와야지 돼. 아니죠. 그 다음에 또 별표 나와야 되거든요. 예. 맞았죠, 이것은. 그 다음에는 이제 동그라미 나와야지 돼. 아니죠. 그 다음에 이제 별표가 나와야지 돼요. 아니고, 그 다음에 세모 나와야지 돼. 예, 맞았어요. 그 다음에 네모가 나와야지 돼. 아니죠. 그 다음에 세모 나와야 되거든요. 아니고, 그 다음에 동그라미 나와야 돼요, 이제. 예. 이렇게 내 머릿속에 두 개는 항상 머릿속에 이제 계속 넣고 다음번에 뭐가 나올 것인지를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. 예. 그러니까, 이제 이거 이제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워해요. 몇 번 해보면 요령이 생겨요. 예. 그래서 이 two back으로 360문제를 다 맞추고, 그 다음에 3백으로 또 360문제를 다 맞추고, 그래야 됩니다. 근데 이제 two back은 여러분들이 이제 연습을 하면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3백은 상당히 머리가 이제 혼란스럽습니다. 그런데 그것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이제 기억력이 좀 자신이 생긴다 하는 것은 3백부터서 생기기 시작해요. 3백부터. 예. 그래서, 예.
이해하셨어요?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다는 분.
이해했습니다.
아니, 모르시겠다는 분 손 들어보세요. 모르시겠다는 분은 질문하셔야지 돼. 여러분들 바쁜 시간 내갖고 오셨는데 정확하게 알고 가셔야지. 다 아신 걸로 그러면 알고 넘어갑니다.
네.